비글아, 네가 제일 추천하는 화장품 뭐야?
돈키호테에서 소개해줄게.
응.
첫 번째는 메디힐의 마스크팩. 일본 한정으로 나왔어. 패드를 너무 좋아하거든, 네모 패드.
응.
그거랑 거의 비슷한 질감이야. 트러블 올라오고 하니까 이게 제일 좋아. 두 번째는 유씨몰 치약이야. 피치향이거든? 일본에서만 판매하고.
오, 피치향 못 봤어.
되게 맵잖아.
응.
그래서 일본인들이 매운 거 싫어하니까 치를 따로 만들었어. 맵지도 않는데 상쾌해지는 느낌 있잖아.
응.
그거는 그대로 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좋아. 세 번째는 이거야. 신비의 더블 세럼인데 세럼이 두 개가 들어있어가지고 레티놀 세럼이고 바쿠치올 세럼이야.
오.
아침에 쓰고 밤에 쓸 수 있는 거야. 이거 하나만 있으면 토탈 케어도 가능한데 밤낮 상관없이 쓸 수 있으니까 진짜 좋은 거야.
오.
네 번째는 아네사의 나이트 선케어 세럼이야. 얼굴이랑 몸에 다 쓸 수 있는 세럼인데 자외선 받으면 피부 타고 그러잖아. 원래대로 되돌려주는 세럼, 애프터케어 할 수 있는 그런 세럼인데 지금 여름이 이제 다 끝나가잖아. 지금 딱 쓰기 좋은 시즌이야.
나 이거 사야겠다.
마지막은 로제트의 클렌징 폼인데 얼굴 냄새를 제거해준다. 이런 워딩이 한국에는 없었잖아. 근데 피지랑 모공을 케어하면서 그 냄새를 없애준다 해서 강력 딥 클렌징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모낭충 케어에도 도움이 되고 기름기 많아서 고민이신 분들은 이거 쓰면 좋을 것 같아요.
왜 이렇게 돈키호테 제품을 많이 알아요?
저는 돈키호테를 진짜 맨날 와요. 전 돈키가 너무 좋아요. 여러분들도 사보세요.